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안양외고 저번에 이제 24기 내신 맡았고 25기 수업 계속 들어왔었고 그리고 이번에 들어올 26기 친구들 내신을 담당하게 될 강사 이다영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현장 설명회가 좀 너무 오랜만이라서 살짝 떨리는데 <laughs> 천천히 지금 어떻게 이제 안양외고 국어 수업 진행되는지부터 설명을 먼저 좀 해드릴게요. 일단은 안양외고 국어 수업은 일단 실수가 작은 편은 아니고요. 아시는 것처럼. 그리고 담당 선생님이 지금 세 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 세 분 선생님들이 이제 각기 이제 각각 다른 반에 이제 서로서로 들어가면서 수업을 해주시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그렇게 수업을 하실 때 사실은 이제 한 가지 이따가 짚어드릴 부분이 있는데 담당 선생님들끼리 서로서로 이제 설명을 해주시거나 필기를 해주시거나 하는 부분이 완벽하게 일치하지는 않아요. 근데 그런 지점들이 다 사실은 문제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 어떻게 정리할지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교재는 비상박안수 국어 교과서 1학년 기준으로 이것부터 먼저 사용하고요. 2학년 때 되면 이제 문학도 비상한에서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거 아마 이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은 가장 중요한 범위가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능 특강. 이 범위가 굉장히 좀 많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1학년 친구들은 사실은 이제 모든 과목들을 다 같이 이제 공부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국어에서 뭐 문학만 집중해서 보거나 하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이 자체적으로 프린트를 제작해서 주시거나 아니면 모의고사 같은 것들도 사실은 이제 선생님이 이런 이런 기출 모의고사 봐라 하면서 짚어주시고 나눠주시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범위들이 사실은 다 포함돼서 이제 진도가 구성이 되기 때문에 사실 진도 범위량은 상당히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그 진도 범위량이 어느 정도이신지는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면 감이 좀 <laughs> 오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양한 범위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시험을 어느 정도 비중을 차지하는지는 이제 간단하게 보시면 뭐 대체적으로 문학 비중이 좀 많죠. 아무래도 문학의 범위량 자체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문학 비중량이 좀 많은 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체로 수능 특강이나 교과서, 쉽게 말하면 교과서뿐만 아니라 수능 특강 범위를 좀 많이 가지고 오는구나 정도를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가면 갈수록 비문학 이제 독서나 이런 프린트들도 선생님들이 시험 범위로 추가를 하실 거예요. 특히 2학년 1학기의 경우는 사실상 문학 집중이기 때문에 문학에만 이제 올인하는 그런 상황이라면 1학년 때는 아이들이 비문학까지 볼 수 있도록 자체 프린트라던가 모의고사 출제 이런 것들도 비중을 어느 정도 두고서 출제를 하고 계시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모의고사처럼 문제가 나오는 상황이고, 그리고 문법도 저희가 비중을 꽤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 물론 요 비중은 뭐 시험마다 그때그때 조금씩 다르기는 한데요. 문법도 어느 정도 일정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때 문법은 사실은 교과서에 있는 그냥 간단한 문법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뭐 자료 보시는 바와 같이 수능 특강이라던가 프린트라던가 이런 식으로 좀 더 심화된 문법들을 공부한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친구들이 문법 자체를 원래 어려워하는데 거기다가 좀 더 깊이 있는 것들을 다루니까 학생들이 조금 더 많이 좀 부담을 가지는 경우가 문법에서 특히 많아요.
자, 그러면 문제가 어떤 식으로 출제되는지 간단하게 추려봤는데요. 사실상 여기 있는 요 문제 유형들 보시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그런 모습들이 보이실 거예요. 뭐 구절의 의미라던가 표현상의 특징, 보기 이런 문제들은 사실상 여러분 모의고사 같은 데서 볼 때도 많이 보실 수 있는 그런 유형들이죠. 문학만 그런 게 아니라 독서, 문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로 사실은 뭐 개념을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 모의고사 유형하고 사실상 거의 동일한 형태로 나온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이번 1학년 2학기 중간고사 때 기출됐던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모의고사 유형이랑 똑같으면 모의고사를 잘 보는 친구들이 무조건 유리한가? 사실은 그런 상황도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유형은 모의고사 유형하고 비슷한데 일단 범위량이 상당히 많고 그리고 선택지가 굉장히 디테일하고 주관적인 부분이 있어서 그래요. 학생들이 이 범위들을 다 모의고사 유형을 소화할 수 있으면서도 그 내용이나 이런 것들을 주관적인 부분들을 걸러낼 수 있게 공부가 잘 되어 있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시험을 볼 때 친구들이 조금 어려움을 많이 느끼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등급대 같은 경우는 앞에서도 사실은 이미 오은경 선생님이 많이 설명을 해주셨는데 뭐 아시는 바와 같이 등급 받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에요. 물론 이 등급대는 무조건적인 건 아니고요. 상대적으로 그 해 이제 친구들에 따라서 좀 다를 수도 있고 시험 난도에 따라서도 조금 많이 달라질 수는 있어요. 근데 대체적으로는 이런 이제 등급대를 <laughs> 유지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어느 정도로 지금 친구들이 사실은 치열하게 공부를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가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저희가 정리를 해서 간단하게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96점을 맞아야 1등급을 맞을 수 있다는 얘기는 사실은 한 문제 틀려야 이제 1등급이 겨우겨우 나온다는 뜻이겠죠. 근데 이것도 사실 앞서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뭐 100점이 너무 많아지거나 96점이 너무너무 많아지는 경우에는 인원수가 튕겨나와서 1등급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시험에도 저번에 제가 2학년 내신 대비를 할 때도 사실상 뭐 96점, 92점 뭐 이렇게 받아도 등급이 한없이 아래로 뚝뚝 떨어지는 상황들이 생겼기 때문에 그만큼 상위권 친구들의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구나. 한 문제, 두 문제, 세 문제만 틀려도 이렇게 등급이 뚝뚝 떨어질 수 있구나. 그런 상황을 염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등급대가 그만큼 치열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그 많은 범위인데도 불구하고 친구들이 다 같이 박터지게 공부를 하니까 말 그대로 <laughs> 시험 점수가 조금 높게 나와도 등급을 받기가 참 어려운데 그 와중에 만약에 문제를 더 틀리게 된다면 등급은 정말 한없이 아래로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다면 대체 뭐가 그렇게 어려운 건지, 대체 왜 그렇게 문제가 된다고 얘기하는 건지 그 특징들을 그냥 간단하게 추려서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범위가 수능 특강을 중심으로 한 범위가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교과서를 이제 범위로 하는 것들은 다른 학교들도 마찬가지인데 거기에 안양외고의 좀 특징적인 부분이라면 수능 특강 범위가 굉장히 많아요. 참고로 범위량을 조금 가늠하시기 힘들 것 같아서 예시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게 제가 지금 다른 일반고 친구들 직전 보강할 때 나눠주는 소책자예요. 그러니까 얘를 보여드린 이유는 다른 학교는 사실 범위가 많은 학교들도 한 요 정도 수준에서 그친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정리가 되어 있는 자료로 이 정도 기준이라면 사실 안양외고는 앞에서 보시면서 눈치를 채신 어머님들도 <laughs> 계실 것 같은데 요게 사실은 중간고사 시험 범위였어요. 이게 2학년 물론 문학 집중이고 제가 자료를 많이 넣어서 많은 것도 있지만 300페이지가 넘은 자료였었고 요게 이제 직전 대비 때 나가는 총정리 자료였어요. 즉 한마디로 이제 2학년 1학기 중간고사를 볼 때 이만큼의 범위를 친구들이 모두 공부하는 거고요. 얘는 심지어 수능 특강 범위만 포함되어 있는 소책자예요. 그래서 <laughs> 교과서 같은 경우는 실제로 범위가 한 이 정도, 요 정도 다른 학교 이제 내신 거의 시험 범위에 준할 정도의 수준의 교과서 범위가 들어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수능 특강 절반까지 들어가서 요 범위가 사실은 전체 개념서만 모아놓은 범위인데 요 정도 범위가 됐었어요. 그래서 이 정도로 사실은 범위량이 굉장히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느끼는 부담감이 굉장히 크겠죠. 이런 상황 속에서도 문제가 디테일하게 나오니까 친구들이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굉장히 어려움을 느꼈을 거예요. 그래서 많은 진도들을 빨리빨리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거기다가 이 진도들을 사실은 미리 준비해놓고 선생님이 이제 아이들이 학습 상태가 됐으니까 이 정도의 진도를 나가야겠다 이렇게 결정하시는 게 아니에요. 쉽게 말해서 1학년 때 처음 들어오면 뭐 요것보다는 뭐 진도량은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기본 과정 없이 바로 이런 수능 특강 자료들을 1학년 때도 동일하게 시험으로 내게 돼요. 그래서 학생들이 사실은 이제 이런 내용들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갑자기 들어와서 이런 수능 특강 내용이라던가 좀 고난도 지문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보고 그걸 공부해서 내신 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거기다가 수능처럼 이제 똑 떨어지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좀 디테일하고 자세하고 세부적인 그런 내용까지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 이제 시험을 보는 친구들이 굉장히 당황스러울 수 있고요. 이런 수능 실전 지문이 바로 나온다는 건 친구들이 개념과 기본기를 좀 다지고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중학교 때 시험처럼 생각해서 공부하고 들어갔던 친구들은 분명히 이제 그 범위를 다 보고 들어갔어도 기본기랑 개념이 부족하니까 이런 식으로 문제에서 누수가 생길 수 있다는 점, 그걸 참고해 주십사 이렇게 자료를, 시험지 캡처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문제 유형을 보시면요, 보기에 이제 이런 사전이나 이런 자료들이 들어가 있어요. 즉 외부에 있는 내용들을 근거로 사실은 배웠던 내용들을 판단하는 문제라서 얘는 사실 유형상으로 보면 거의 수능 같은 그런 유형의 문제인 거죠. 이런 식의 문제들이 출제가 되는데 주로 지문 내용이랑 답을 설명하는 그런 내용이 출제가 되면서도 문제의 형태 자체는 어찌됐건 간에 수능처럼 모의고사처럼 그렇게 어렵게 나오고 범위도 많기 때문에 친구들이 굉장히 아마 부담감을 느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참고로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어쨌든 간에 내용이나 답 설명 위주로 문제가 구성이 되기는 해요. 그래서 안양외고 친구들 같은 경우는 수능 특강을 보면서 거기에 있는 답지나 이런 것들을 제가 반드시 한 번씩 보고 들어가도록 공부를 시키는 상황이에요. 답지나 이런 것들을 참고로 활용해가지고 선택지 변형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범위들이 이제 학교 친구들의 이제 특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렇다면 문법은 쉽느냐 하는데 사실은 문법도 쉽지가 않습니다. 1학기는 대체적으로 현대문법이 나오는 경우가 많았고요. 그리고 2학기 같은 경우에는 고전문법이 나오는 경우가 조금 많았어요. 근데 이 고전문법이 친구들한테 특히나 많이 어려운데 사실은 고전문법 자체만으로도 일반고에서 친구들이 이제 내신을 하고 안양외고 친구들도 내신을 하면 그 문법 자체만으로도 좀 어려움을 많이 느껴요. 고전문법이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중세국어, 근대국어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즉 뭔가 우리말 같지 않은 그런 약간 처음 보는 그런 낯선 말들이 들어가 있는데 그 지식들이 교과서에 있는 수준만 나와도 충분히 어려울 텐데 안양외고 같은 경우는 거기서 넘어서서 완전히 전공 수준에 굉장히 어려운 좀 더 심도 깊고 그리고 내용들도 교과서 이상의 막 평소에는 이제 학생들이 잘 다루지 않는 그런 텍스트까지 문제로 출제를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문법 문제에서 상당히 오답률이 많이 나오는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꼼꼼하게 많이 공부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거기에 더해서 이제 비문학. 비문학 같은 경우는 사실상 교과서에는 이제 1학년은 잘 들어오지 않는 범위죠. 근데 이제 선생님들은 프린트라던가 아니면 수능 특강 같은 자료들을 통해서 비문학 문제나 이런 것들도 얼마든지 출제를 하십니다. 그러려면 사실은 처음부터 비문학 독해에 대한 좀 기준이나 이런 게 잡혀 있어야 학생들이 비문학 내용을 이해하고 문제를 풀 수 있겠죠. 즉 사실은 수능 기본기나 이런 것들이 없는 친구들이 바로 내신 시험을 본다고 해서 점수를 딸 수 있는 구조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기본기를 충분히 충실하게 다져줘야 되는 상황이고요. 모의고사 수준도 1학년 친구들이 보는 모의고사보다는 적어도 어려운 수준의 문제 지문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2학년이나 3학년 그리고 말씀드렸던 수능 특강 이런 것들이 구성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아마 좀 공부를 할 때 까다롭게 느끼고 내용 이해하기도 좀 힘들 거예요. 근데 범위는 많기 때문에 또 빨리빨리 봐야 되고 그래서 미리미리 독해할 수 있는 연습이 많이 필요한 상황인 거죠. 거기에다가 이제 오답률이 높은 어휘나 이런 것들을 점검하는 문제들도 출제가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문제가 대표적인 그런 유형의 문제인데요. 보기에 있는 내용들을 실컷 이해하고 그걸 이제 적용해가지고 가에 들어갈 내용을 딱 채우려고 봤더니 선택지 표현들은 거의 다 비슷한데 단어 하나씩만 다르죠. 뭐 시금석이라던가 견인차가 된다, 미봉책이 된다 이런 말들이 무슨 의미인지 친구들이 모르게 된다면 사실은 내가 내용을 아는데도 답을 못 고르는 그런 답답한 상황이 생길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들 갈수록 가면 갈수록 사실 어휘력이 점점 떨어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에서 옛날보다 가면 갈수록 오답률이 좀 높아지고 있는 실정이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들은 이제 등급 변별을 위해 이런 문제를 내시기 때문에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어휘까지 채우고 가야 돼서 사실 만만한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자, 그러면 학교 학생들이 실제로 시험을 볼 때 어떤 점들이 어려운가? 뭐 물론 앞서 말씀드렸던 많은 점들이 모두 다 사실은 학생들에게는 어려움으로 작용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특히 이제 친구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지점들 몇 가지를 추려봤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진도를 굉장히 빨리 나간다는 그런 상황이 이제 학생들 학습을 이제 방해하는 문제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학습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수업 시간에 충분히 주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선생님은 빨리빨리 진도를 나가는데 이 공부는 내가 알아서 스스로 내면화해서 내 걸로 만들어야 되고, 또 진도가 나가는 것들을 빨리 따라잡기 위해서는 내가 기본기가 있어야만 선생님의 설명을 그 자리에서 알아듣고 넘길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 빨리빨리 넘어가는 이 진도를 다 따라가기가 굉장히 버거울 거예요. 자, 그리고 선생님의 설명이 해설지나 답지랑 다르다는 그런 의견들도 굉장히 많은데 얘는 무슨 상황이냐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생님의 주관적인 견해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수능특강 답지나 이런 것들을 결론적으로는 보고 참고를 하시고 선택지에 활용을 하시지만 말로 설명하실 때는 교과서도 기본적인 각주 이상의 것들을 설명하시거나 수능특강도 기본적인 어떤 내용들 이상의 선생님의 더 심화된 내용들을 설명해 주시기도 해요. 근데 그런 것들을 설명하면 사실 그 내용을 모르면 선생님은 수업에서 설명했다고 하시지만 모르는 친구들은 문제를 풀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 각각의 선생님들이 설명해 놓은 그런 교과서 필기 이런 것들을 아이들에게 다 받고 있어요. 그걸 받아가지고 종합해서 아이들에게 제공해줘야 전체적으로 그 친구들이 필기를 공유하고 문제를 풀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선생님이 수업을 다 해주지 않는다는 요 불만점이 사실은 제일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이 많은 범위들을 사실은 보시면서 얘가 다 수업 진도가 나갈 수 있나요? 라는 의문이 드셨을 거예요. 사실 현실적으로 선생님들이 학교에서 이 많은 진도를 다 나가시는 건 불가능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얘를 다 나가주지 않고요. 2학년 같은 경우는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저 범위 중에 일부의 범위, 몇 가지 범위만 선생님들이 신청을 받아가지고 설명을 해주셨어요. 즉 나머지 것들은 너희들이 알아서 공부해라. 가뜩이나 진도를 빨리 나가는데 그 중에서도 이 필요한 것들 몇 가지만 진도를 나가고 나머지 것들은 너희들이 알아서 공부해야 된다라고 얘기하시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뭐 외부의 자료라던가 뭐 외부 뭐 수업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없이 혼자 준비하기가 굉장히 버겁겠죠. 그러니까 이해를 시켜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혼자 공부할 때는. 그래서 학생들이 사실은 뭐 되게 쉬운 내용인데도 몰라서 틀리는 경우들이 혼자서 공부하는 친구들한테 많이 발생해요. 자, 그리고 사실은 선택지에 굉장히 어처구니 없는 말실수 때문에 말장난 때문에 실수를 했어요 라는 친구들이 대부분입니다. 즉 내용을 내가 너무 몰라서 틀렸어요 라기보다는 아, 이 내용 분명히 아는 내용인데 단어 하나가 바뀌었는데 그걸 못 알아챘어요. 선택지 다른 그림 찾기 같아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즉 쉽게 말해서 변별력도 내야 되고 그리고 디테일한 것들을 굉장히 주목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선택지를 내셔서 학생들이 사실은 더 꼼꼼하게 선택지를 읽도록 만드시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만큼 주관적이고 범위도 많은데 어렵고 거기에다가 선택지 표현도 하나하나 집중하도록 만드는 그런 어려운 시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대부분 친구들이 어쨌든 열심히 공부를 하기 때문에 뭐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틀리는 선에서 등급이 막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인 거죠.
자, 그렇다면 저희는 어떻게 대비를 하는지 간단하게 추려봤는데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교과서에서 배웠던 이런 내용들 학교 각주에 더해서 선생님들이 추가로 설명해 주시는 게 있으면 전부 다 종합해서 학생들에게 이제 종합 자료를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신 독해 다 5차시라고 나와 있는 얘는요, 저희 그냥 기본 교재 틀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교재 틀 이제 형식이랑 이런 거에 맞춰서 사실 학교에서 이제 나가주지 않는 진도들도 저희는 어쨌든 그 진도들을 한 번씩 다 훑어볼 수 있도록 자료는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능 특강은 어쨌든 간에 학교에서 베이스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교재이기 때문에 저희는 2월에 이제 수능 특강이 나오면 그때부터 사실은 자료를 준비해서 내신 때 좀 더 탄탄하게 자료가 나갈 수 있도록 지금 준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이렇게 내용들을 분석하고 나서 이것들을 사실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해요. 물론 매주 매주 과제집도 매우 매우 두껍게 나가지만 마지막에 결국 결과적으로 총정리할 때도 내 이제 아이가 얼마나 사실은 공부를 했는지 얼마나 학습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겠죠. 뭐 중간중간에도 뭐 아이들을 불러가지고 클리닉을 하지만 예비고사 마지막 시간에는 이렇게 총정리하는 예비고사를 통해서 친구들이 얼마나 지금 내용들을 알고 실전 시험에서 어떻게 점수를 맞을 수 있을지를 짐작할 수 있도록 시험을 봅니다. 특히 이 시험지 양식이 사실은 안양외고 시험지 양식이랑 좀 유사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시험지 크기도 A4로 주는 게 아니라 대체로 큰 크기로 진짜 시험지처럼 B4로 주기 때문에 친구들이 실제 시험 같은 그런 유사한 느낌이 많이 들어서 좀 약간 익숙해질 수 있도록 실제 시험 같은 긴장감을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예비고사를 보고 있는 상황이고, 이 소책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다른 친구들은 직접 보강대 드리지만 이걸 직접 보강해 드리면 솔직히 이걸 현실적으로 다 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얘는 조금 빨리 드리는 편이에요. 대체로 2주 내지 3주 정도 전에 미리 줘서 아이들이 그걸 보고 마지막 복습을 좀 할 수 있도록 진도 나가기 전에도 요건 미리 구성해서 나가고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최대한 어쨌든 간 이런 텍스트나 이런 걸 많이 맞닿고 많이 좀 마주치고 아이들이 한 번이라도 더 볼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저희가 일단 내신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어떤 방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laughs> 어디 갔냐? 네, 안양외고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제가 드릴 수 있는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안양외고 담당 강사 이다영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